주님을 기다리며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에 기대할 것, 기다릴 것 주님보다 크지 않음을 우리는 알고 있사오니 사랑하는 성도님들, 주님 오실 그때까지 기쁨으로 복 있는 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해 주십시오. 나훔의 말씀을 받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의 주관자 되시고 교만하며 횡포를 부리는 하나님 섬기지 않는 자들을 반드시 벌하시는 분이시며 주님을 신실히 바라보는 자들을 위로하여 주시는 분이심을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셔서 남은 자를 위로하시고 마지막까지 주님과 함께 인생길 걸어가는 우리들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나훔서 일 장입니다. 나훔서 일 장 칠 절과 팔 절 말씀. 나훔서 일 장 칠 절과 팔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이백구십팔 쪽입니다. 예, 숨어있는 성경이죠. 나훔서 일 장 칠 절과 팔 절 말씀입니다. 예, 아예 안 찾는 분도 계세요. 예, 다 본문이 나와 있으니까 예, 나훔서 일 장 칠 절과 <clears throat> 팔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천이백구십팔 쪽입니다. 칠 절 말씀, 팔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절입니다. 여호와는 선하시며 환난 날에 산성이시라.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을 아시느니라. 그가 범람하는 물로 그곳을 진멸하시고 자기 대적들을 흑암으로 쫓아내시리라. 아멘. 예, <clears throat> 광고 말씀드립니다. 오전에 새 가족이 오셨는데 제가 소개를 안 해드렸고요. 그리고 지난주 성탄 트리도 했고, 그리고 주중에 이제 난방기 하나가 더 설치가 됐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올 겨울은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예배 드릴 때 조금 따뜻하게 보내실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조금 따뜻하지 않으세요? 저는 그래도 조금 따뜻하던데. 작년에는 마음에 매주 토요일마다 겨울에는 걱정이 진짜 많았습니다. 날씨가 너무 추워서 예, 성도님들 예배 드리는데 힘드셨죠. 그래서 올해는 그래도 따뜻하게 저희가 예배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계속해서 우리 성경 각권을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우리가 이제 선지서 계속 보고 있는데 예, 나훔 선지자입니다. 예, 처음 듣진 않으셨을 텐데 아마 설교도 거의 들어보지 못하셨을 것입니다.
자, 여러분, 성경은 자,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은 자신을 드러내 보이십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 읽을수록 우리들은 그것을 깨달아야 되는 겁니다. 아하, 하나님은 이런 분이구나라는 것을 깨닫는 것이죠. 제가 올해 결혼 십칠 년 차에 이제 들어갑니다. 에게 그것도 결혼 생활 한 거라고. 십칠 년도 저는 오래 살았다고 생각합니다. 십칠 년을 살아보니까 같이 사는 분이 누구인지 조금은 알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죠. 저와 여러분들이 성경 말씀을 배우고 신앙생활을 하고 성경의 설교 말씀을 들을수록 아하, 성경 속에 있는 분 하나님이 누구인가를 우리는 조금씩 더 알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나훔서 말씀도 나훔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니느웨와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를 심판하시는 것 같지만 그 심판 속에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누구인지를 가르쳐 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나훔서 일 장 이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호와는 질투하시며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진노를 하시되 자기를 거스르는 자에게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자기를 대적하는 자에게 진노를 품으시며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권능이 크시며 벌 받을 자를 결코 내버려 두시지 아니하시느니라 라면서 하나님은 앗수르의 도시 수도였던 니느웨의 멸망과 심판을 말씀하시면서 심판하시면서 그 심판의 과정 속에서 하나님이 누구인가를 오늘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가르쳐 주시고 싶으신 것입니다. 오늘 이 나훔서에서 등장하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우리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다. 자, 질투의 반대말이 뭡니까? 질투 안에는 바로 하나님은 우리를 끔찍하게 사랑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을 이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사람보다 곱하기 천, 만, 천만, 억만 배를 곱한 것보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질투하시기까지 사랑하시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사랑했을 때 마음이 찝찝하고 괜시리 뒷골이 땡기는 듯한 마음을 갖는 것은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질투하시기까지 사랑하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하나님은 보복하시는 하나님이다. 보복을 하시고 보복을 어떻게 하는가? 진노를 내리시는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을 거스리는 자를 반드시 하나님은 보복하시고 진노를 내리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거스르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은 하나님은 가만두지 않습니다. 여러분, 세상살이 무료하시죠? 나이가 많이 드신 분들 이제 테레비를 틀어봐도 별로 볼 게 없습니다. 그렇죠? 그럴 때는 뭘 보시면 되냐면 세상을 눈을 뜨고 가만히 보십시오. 세상에 하나님을 거스르는 자들을 하나님이 어떻게 진노를 내리시며 보복하시는지를 여러분 보십시오. 세상에 일어나는 좋지 못한 일들이 일어날 때는 하나님은 반드시 거기에 하나님을 거스르고 대적하는 자들에 대한 심판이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모든 일에 다 들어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거스르고 대적하는 자들을 누가 진노하신다? 하나님이 진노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가 악한 마귀를 대적해야 됩니다. 그렇죠? 또 악한 마귀에 휘둘려 있는 우리의 이웃들과 사람들과 우리가 얽히고 설키며 살아갈 때에 우리는 그 사람들을 향해서 비난을 하거나 저주를 내리거나 진노를 우리가 내릴 수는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가? 우리는 그들을 향해서 여전히 주님의 마음으로 선을 행할 수 있어야 되고, 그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그들이 우리를 대적할 때는 우리만 대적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믿는 하나님, 우리가 섬기는 예수님을 거스르는 말들을 합니다. 그것들을 누가 보복하시고 진노하신다고요? 하나님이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들을 보며 기다릴 수 있어야 되고 인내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바로 오늘 하나님께서 당신은 진노하시는 하나님, 보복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을 거스르는 자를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고 보복하시는데, 바로 오늘 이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의 수도 니느웨를 멸망시키며 앗수르 나라를 멸망시키는 걸 통해서 하나님은 보복하시고 진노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자, 그러면 하나님이 앗수르 그 나라를 하나님이 보복하시고 진노하시고 멸망시키시는데 왜 하나님이 그들을 멸망시키셨을까? 두 가지 이유 때문에 하나님이 그 앗수르 니느웨라고 하는 앗수르의 수도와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를 하나님이 왜 멸망시키셨는가? 두 가지 이유 때문에 그들을 멸망시키셨습니다.
그때 당시 앗수르는 앗수르의 전성시대였습니다. 앗수르라고 하는 그 제국이 가장 세상적으로 힘이 있고 강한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시면 십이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일 장 십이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비록 강하고 많을지라도, 그들이 비록 강하고 많을지라도 그럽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거스르는 사람들은 누군가? 여러분, 세상을 가만히 보면 세상에서는 하나님이 세상에서 주인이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교회 문밖만 나가면 세상의 중심은 하나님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죠? 세상의 중심은 누군가? 강한 사람, 힘이 있는 사람, 권력과 돈을 가진 사람이 제일 강한 사람 같습니다. 그리고 많다는, 인구가 많은 사람, 많은 사람을 거스른 사람이 세상의 중심인 것 같습니다. 세상을 다스리는 것 같습니다. 세상은 그렇게 흘러갑니다. 금은 보화가 많고 따르는 사람이 많은 그 나라가 세상을 쥐락펴락합니다. 바로 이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도, 자, 북이스라엘이 누구에 의해서 멸망됐냐면 바로 앗수르 제국에 의해서 멸망됐습니다. 그 앗수르 제국, 바로 그들은 강하고 사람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중심인 줄 알았죠. 하늘 높은 줄 몰랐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거스렸던 것이죠. 그래서 그들이 비록 강하고 인구가 많으니까 사람이 내 위에는 아무도 없는 겁니다. 바로 교만했다는 것이죠. 교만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수요 예배 때마다 지금 십계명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십계명의 내용은 어떻게 보면 여러분, 그 계명의 중심은 그런 것입니다. 사람들아, 너희들 위에 하나님이 계시다. 너희들이 최고가 아니고 너희 위에 하나님이 계시고 그 하나님의 법 아래에서 너희들은 살아가야 된다. 이것을 십계명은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우상을 섬기지 말라, 다른 신을 두지 말라는 것은 네가 최고가 아니다. 네 위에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이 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그리고 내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는 그 오 계명은 사람에게 주신 계명, 사람들과 사람들 사이의 계명의 첫 번째가 되는 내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너 위에 네 부모가 있다. 너희는 가장 위가 아니다. 바로 너 위, 너보다 더 위에 계신 분이 계시다. 하나님의 계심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거죠. 뭡니까? 너희들은 교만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성도님들 중에 지금 인생이 가장 잘 나가고 계신 분 있으십니까?
지금 인생의 가장 최전성기를 달리고 계신 분 손 한번 내려보세요. 어, 지금 최고의 인생의 전성기를 여러분 걷고 계십니다. 근데 표정들이 왜 그러세요? 최전성기를 걷고 계신데. 자, 사람들이 최고의 인생의 전성기를 걷고 있지만 그러다 보면 교만해지는 것이죠. 보이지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젊은이들 너무 일찍 성공하려고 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요? 너무 일찍 성공하면 위가 있는 줄을 모르는 거죠. 하나님 계신 줄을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때에 적절하게 하나님이 우리를 높여주시는 것이 인생에 있어서 가장 좋은 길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앗수르의 전성시대, 그들은 교만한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그들이 거스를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로 하여금 진노하시고 보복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 장 육 절에 보시면 누가 능히 그의 분노 앞에 서며 누가 능히 그의 진노를 감당하랴. 하나님, 너희들보다 더 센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향하여 분노를 내시며 진노하실 것이다. 너희들을 산산조각 내실 것이다. 오늘 하나님은 바로 앗수르에 대해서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교만한 것이죠. 그리고 앗수르 제국이 멸망할 수밖에 없는 두 번째 이유는 그들은 무고한 사람의 피를 많이 흘렸습니다. 행패를 부렸다고 합니다. 여러분, 행패 부려보신 적 있으세요? 행패. 행패. 행패는 누가 주로 부리죠? 술 취한 사람이나 깡패들이 행패를 부린다고 합니다. 그렇죠? 남에게 폭력적으로 행동을 하고 소란을 피우는 행패를 앗수르 제국이 부렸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나훔서 삼 장 십구 절 말씀에 보면 마지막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들이 항상 내게 행패를 당하였음이 아니더냐. 행패를 부렸다는 겁니다. 앗수르 제국이 힘이 있고 사람이 많으니까 그 주변 나라들을 계속해서 그들에게 깡패와 같은 노력을 한 겁니다. 무고한 자의 피를 흘렸다고 하는 것이죠. 행패를 흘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훔서 삼 장 일 절에서는 앗수르 제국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화 있을진저 피의 성이요. 피의 성이요. 앗수르 성에 대해서 피의 성이다라고 그럽니다. 피를 많이 흘렸다는 거죠. 무고한 사람의 피를 흘린 거죠. 행패를 부렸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왜 좋은 줄 아십니까? 교회가 여러분 왜 좋을까요? 교회는 행패 부리는 사람이 없거든요. 근데 여러분, 세상에 보면 행패 부리는 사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어요. 세상에는 행패 부리는 사람이 있어요. 폭력을 행사한다고요. 막 소란을 피우는 것입니다. 왜 우리, 왜 교회가 좋습니까? 교회는 행패 부리는 사람이 없거든요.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과 그분의 권위 앞에, 다스리는 앞에 우리가 순종하는 자녀처럼 하나님의 말씀과 그분 앞에 예배하는 사람들만 모여 있거든요. 그래서 교회는 행패 부리는 사람이 없어요. 얼마나 좋은 줄 모릅니다. 그래서 좋은 거예요. 제가 우리 성도님들을 볼 때 왜 좋을까요? 저한테 행패를 안 부리시거든요. 약주 드시고 와가지고 막 저한테 행패 부리면 제가 어떻게 떨려가지고 목회 생활을 하겠습니까? 근데 우리 성도님들은 절대 제 앞에서 행패 부리시는 분이 없거든요. 하나님이 왜 앗수르 제국을 멸망시켜야 됐는가? 강하고 사람이 많으니까 그냥 지나가는 애를 그냥 툭 잡아다가 계속 시비를 거는 거예요. 무고한 피를 흘리는 겁니다. 행패를 부리니까 하나님이 그들을 멸망시키는 거죠. 보복하시고 진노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을 가만히 보십시오. 예수 믿는 사람들은 행패를 부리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행패 부리는 사람들한테 당하는 사람들입니까? 우리 예수님이 빌라도 법정 앞에 서셔서 행패를 부리셨습니까? 행패 부리는 것을 당하셨습니까? 그렇죠. 우리 예수님은 행패 부리는 것을 그대로 받으신 분이십니다. 행패 부리는 걸 그대로 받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 믿는 자의 인생은 지는 인생인 것입니다. 무조건 져야 됩니다. 무조건 져야 된다고요. 듣기 싫으시죠, 여러분? 지라 그러니까. 저도 가족들을 그래서 교회에서는 보고 싶지가 않습니다. 왜요? 교회에서는 무조건 져야 하기 때문이죠. 그렇죠? 교회 바깥에서 만나야 조금 뭐 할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그리스도인의 삶은 지는 삶입니다. 왜요? 우리를 대신해서 보복하시고 행패를 부리는 사람, 교만한 사람들, 강하고 힘 있는 사람들을 누가 진노하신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들을 진노하실 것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별로 안 지셨나 봐요. 아멘을 안 하시네요. 예? 아멘을 별로 안 하세요.
앗수르가 그렇게 행패를 많이 부리니까 보세요. 행패 부리는 사람이 멸망당하면 그 주변에 있는 사람이 그 행패를 부렸던 사람을 보고 뭐라고 그럴까요? 어휴, 꼴 좋다 이놈아. 박수를 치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시면 나훔서 삼 장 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네 부상은 중하도다. 네 소식을 듣는 자가 다 너를 보고 손뼉을 치나니. 앗수르가 멸망하는데 멸망하고 나니까 사람들이 어떻다고요? 너의 소식을 듣는 자가 다 너를 보고 뭐요? 손뼉을 친다는 겁니다. 박수 친다는 거예요. 야, 저 행패 부리던 인간 이제 망하는구나. 꼴 좋다. 박수를 치는 겁니다. 야, 우리 모여서 회식하자. 우리한테 행패 부렸던 저놈이 죽었다 이거지요. 저 중학교 이 학년 때 김일성이 죽었어요. 화장실에서 그 소식을 들었습니다. 애들이 화장실에서 막 박수를 쳤습니다. 소변 누다가 힘들었어요. 왜 박수를 쳤을까요? 그 중학생 애들이 뭘 안다고. 왜 그럴까요? 김일성이라고 하는 사람이 우리나라에 큰 우리 우리나라에게 좋지 못한 일들을 많이 했나 보죠. 그러니까 박수를 치더라 이 말인 것이죠. 앗수르가 멸망하니까 어떻게 해요? 너에게 행패를 당했던 사람들이 너의 그 멸망하는 모습을 보고 다 박수를 쳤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우리들의 인생은 어떤 인생이어야 하는 것입니까? 우리가 잘 되지 않았을 때, 우리가 어려움을 당했을 때에 우리를 보며 박수치는 사람들이 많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슬퍼하고 함께 울어주고 기도해주는 인생이 되어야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삼 장 칠 절에서는 그 앗수르가 멸망하니까 이렇게 비꼬면서 성경은 그 앗수르의 보복과 진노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삼 장 칠 절입니다. 누가 그것을 위하여 애곡하며 내가 어디서 너를 위로할 자를 구하리요. 네가 지금 멸망했는데 너를 위로해 줄 사람이 한 사람도 없구나. 꼴 좋다. 지금 나훔 선지자를 통해서 앗수르가 교만하고 행패 부린 것을 보고 조롱하고 있는 겁니다. 너를 위로해 줄 사람은 한 사람도 없다. 이놈아, 꼴 좋다. 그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너를 위로해 줄 자가 없다 그럽니다. 오늘 이 나훔서에서 이 나훔이라고 하는 사람의 이름의 뜻이 뭐냐면 위로라고 하는 뜻입니다. 보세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속해 있는 이 세상을 그림을 잘 그려보세요. 힘이 있고 강하고 하나님을 거스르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나라도 세계 곳곳의 기구들에서 하나님을 거스리는 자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을 어떻게 해요? 행패를 부리며 우리를 압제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뭐라고 그러세요? 그들을 반드시 멸망시킬 것이고 하나님은 남아있는 우리들을 어떻게 하신다? 위로해 주실 것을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를 향해서 행패를 부리고 압제를 시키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지라도 어떻게 해요? 우리를 위로해 주실 분이 계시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읽었던 일 장 칠 절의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는 선하시며 환난 날의 산성이시라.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을 아시느니라. 왜 하나님께로 피할 수밖에 없어요? 세상에 힘이 있고 돈 많고 사람을 가지고 우리를 압제하고 우리를 핍박하는 그 세력들로부터 우리는 누구에게로 피하여? 하나님께로 피하는 것입니다. 뭐예요? 하나님 품속에서 우리는 위로를 받아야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그랬잖아요. 여러분들이 왜 교회를 떠나지 못할까요? 여러분, 우리의 영혼을 위로해 줄 수 있는 곳은 에덴교회입니다. 건물은 교회가 아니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이 에덴 교회당은 우리가 이 교회당만 그냥 쳐다만 봐도, 이 교회당에 그냥 오기만 해도 우리에게 위로가 되지 않습니까? 위로되시죠? 안 되세요? 일 년 다닌 저보다 더 많이 되셔야죠, 우리 에덴교회가. 저는 우리 교회당만 오면 여러분 너무 위로가 많이 받아요. 진짜 위로가 너무 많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로 피하는 자는, 피하는 자들을 하나님은 아신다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세상에는 똑같습니다. 돈 많아야 되고 힘이 세야 되고 권력 높은 자리에 올라가야 돼요. 그리고 사기도 쳐야 되고 적당히 거짓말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조금 있는 척도 해야 돼요. 좀 강한 척도 해야 됩니다. 그래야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남을 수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그럴 필요가 없는 거죠. 하나님이 다 그들을 보복하시고 진노하실 것을 믿는 사람들이고, 우리들은 그 하나님께로 피하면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왜요? 그 품 안에만 들어가면 우리를 다 위로해 주실 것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회에 오셔서 눈물을 좀 흘리셔야 돼요.
네, 여러분 돈 많으세요? 세상에 권력 좀 가지고 계세요? 그럼 힘으로 그냥 밀어붙이세요. 그러면 눈물 흘릴 일 없죠. 밟아버리면 되니까. 근데 하나님이 별로 안 좋아하시죠. 근데 제가 우리 성도님들 보니까 힘도 별로 없어요. 돈도 별로 없고, 네, 세상에서도 별로 알아주지 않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주님께로 피해서 하나님의 위로를 받으셔야 되는 것입니다. 교회당에 와서 하나님의 위로를 충분히 받고 돌아가야 집에 돌아가서 이놈의 집구석이야 이런 소리를 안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위로를 못 받고 돌아가면 이놈의 집구석이 나오는 거지요. 눈썹이 올라가는 겁니다. 그리지도 않았는데 그냥 올라가는 거예요. 이놈의 교회 이렇게 되는 거죠. 위로를 그래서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들의 위로, 앗수르와 같은 교만하고 행패를 부리는 이 세상 속에서 우리들은 하나님께로 피하는 자들이 돼서 남은 자들에게 위로를 해주시는 그 주님을 깊이 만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오 절 말씀에는 우리에게 깊은 아름다운 소식과 기쁜 소식과 위로를 한아름 우리에게 안겨주시는 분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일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볼지어다 아름다운 소식을 알리고 화평을 전하는 자의 발이 산 위에 있도다. 아름다운 소식을 알리고 화평을 전하는 자의 발, 그분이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가 되시는 거죠. 주의 여호와의 신이 내게 임하였으니 이는 나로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함이라. 압제가 많고 횡포가 많은 이 세상 속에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심령이 가난한 저와 여러분들을 향해서 아름다운 소식을 들고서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를 어떻게 해요? 위로해 주신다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위로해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에덴의 모든 성도님들이여, 우리는 세상의 힘으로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앗수르와 같은 횡포와 교만으로 가득한 이 세상 속에서 우리들은 하나님께 피하여 하나님의 위로를 충만히 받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께서 권능이 크셔서 벌 받을 자들을 결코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그들에게 분노하시며 진노를 내리실 것들을 보면서 우리가 남은 생애 한평생 하나님의 위로 속에서 믿음을 지키며 지는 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에덴의 모든 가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리겠습니다. 함께 말씀을 놓고.